마태복음 27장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사단이 예수를 팔 생각을 유다에게 넣어주었고 가룟 유다는 은 30에 예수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렇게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이렇게 목을 매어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사단은 사람을 이용한 후에 자기의 노예로 삼고 사람을 이용한 후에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궤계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어떤 그런 인간의 마음에 어떤 이익을 주고 어떤 것을 부추겨서 행하게 한 후에 결국엔 그를 파멸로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유다의 그런 삶과 인생의 결말을 보시고 차라리 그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탄식하셨던 것입니다. 7절에 9절입니다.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빌라도도 알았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시기에서 예수를 넘겨줬다는 것을 빌라도는 알았다는 것입니다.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심지어 빌라도의 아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저 옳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얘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그러니까 빌라도는 그런 아내의 꿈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를 받을 만큼 그런 충분히 그런 경고를 받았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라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이르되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모르고 그 예수님의 피값을 자기와 자기 후손들에게 돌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어리석은 인간들을 보십시오. 사실 이 예루살렘에 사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그 이후의 유대인들은 끔찍한 그런 죽임을 당하고 나치에 의해서 독가스 그런 600만이 학살을 당했고 또 당시에도 그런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파괴되고 마사다라고 하는 요새에서 이스라엘이 끝까지 항전하다가 완전히 이렇게 그런 그 몰살을 당하고 참으로 비참한 그러한 그 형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자. 왜 무죄한 자의 피의 피값을 자기들에게 돌리라고 말합니까? 이 마귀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마음의 시기로 예수를 죽이는데 앞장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충동을 따라서 이 어리석은 무리들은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이 인간의 조롱, 벌레만 또 못한 자들의 조롱, 창조주를 향한 조롱입니다. 이 멸시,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마침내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값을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가 자기들을 구원할 구세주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조롱합니다. 자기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성전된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켜서 네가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사흘 만에 내가 일으키리라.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들이 내려온다고 해서 믿었겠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러니까 완전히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은 자와 같이 버림받은 것입니다. 완전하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저주와 진노를 받은 것입니다. 죄도 없으신 분이 참으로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이 인류의 모든 죄를 그가 친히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로부터 부어지는 진노와 저주를 그 한 몸에 담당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그 심령이 고통스럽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외치신 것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거기 있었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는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차디찬 돌 무덤에 시체가 되어서 세마포에 싸여서 돌 무덤에 이렇게 장사되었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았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체를 훔쳐가서 부활했다 이렇게 할까 그러니까 시체를 훔쳐가지 못하도록 그걸 지켜야 합니다. 어떤 무리가 이제 그렇게 해서 경비병들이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켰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세상 그런 모든 죄를 짊어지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삼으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되고 저와 여러분은 모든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과 연합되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아버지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으로 못 박혔고 장사되었고 세례로 함께 일으킴을 받은 자로서, 거듭난 자로서 하늘에 계신 그런 하나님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며 그를 섬기고 또 예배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고난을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가 왜 못 박혀 죽어야 했는지, 그가 어떻게 돌무덤에 장사되었는지, 우리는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 채찍에 맞으시며 살과 피가 이렇게 찢겨나가고 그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 대신 저주와 형벌과 그 징계를 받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은 이 시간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단지 예수를 믿음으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신 그 육체와 정과 욕심, 그런 죽은 것들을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연합되어 살아있는 영으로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들로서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자로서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되겠습니다. 마음의 주님을 언제나 모시고 믿고 의지하여 주님의 부활의 생명을 얻은 자로서 주님으로부터는 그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죄와 마귀에 대해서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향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아버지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넘쳐 흐르게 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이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시기를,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